시내산에서 하나님이 주신 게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크게 두 가지가. 뭐를 주셨어요? 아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거기서 40일 금식하면서 모세에게 십계명을 주셨죠. 우리한테 준 거예요. 결국은 모세를 통해 가지고 이제 모든 사람들한테 준 거죠. 그 율법을 준 거예요. 율법을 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 성막을 짓는 거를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성막을 보여주셔가지고 쉽게 얘기해서 이 성전 짓는 거를 보여줬단 말이죠. 옛날 성전 짓는 거, 거기 성소 뭐 마당이 있고 우리가 이렇게 보면 마당이 있고 뭐 여러 가지 포장이 있고 있잖아요. 거기서 지성소가 있고 지성소에는 뭐가 있어요? 하나님 언약궤가 있잖아요. 그거를 그대로 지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예? 그걸 보여줬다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도 영으로 봐야 돼요. 그거를. 모든 게 지금은 우리가 이제 주님하고 같이 함께 가려고 그러면 영으로 봐줘야 돼요. 예? 영으로. 그러니까 기도 없이는 안 되는 거예요. 모든 것이. 예? 기도 없이는. 모든 것을 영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지식으로 알아보면 소용없어요. 지식으로 알아보면 오히려 뭐만 커져요? 교만해가지고, 예? 교만해가지고 자기 잘났다고만 하고 너무 정죄하게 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는 기도를 해가지고 이 말씀을 되새김해가지고 내가 하나님 내 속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그 뜻을 알아야 돼요. 우리가. 예? 아까 얘기했지만 우리가 막 부르짖잖아요. 막 부르짖어가지고 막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이 이제 그때부터 우리 생수가 내 속에서 나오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하나님 나를 인도해 주셔요. 이제 그때까지 한 번은 터져야 돼, 이게. 한 번. 한 번 크게 터지고 그 다음부터는 뭐 매일 터지면 괜찮지만 그렇게 뭐 사람이 되나요? 세상 우리가 살아가니까. 그러니까 한 번 성경에서는 뭐라고 하면 비침을 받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히브리서 5장 거기 보면은 비침을 받고 우리가 한번 비침을 받아야 돼요. 자, 그래서 오늘 지금 아까 얘기한 것처럼 성막의 모형을 보여주셨어요. 성막. 그래서 뭐라고? 본대로 지으라고 했어요. 본대로 지으라고. 이게 성막이 뭐가요? 뭐가 돼요? 성막. 천막이라는 말이 천막에다가 옛날은 이 예배당을 천막으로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거기다 지성소 만들고 그 다음에 그거를 건물을 지어가 솔로몬 때 성전이 된 거예요. 성전. 성전. 그래서 성전이라고 이제 그러죠. 성전이라고 했는데 성전이 언제 회파됐냐면 성전도 나중에 회파가 됐어요. 그게 그 바벨론한테 유다가 망할 적에 그게 성전이 다 회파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이 그 바벨론의 종으로 끌려가가지고 거기서 70년 만에 돌아오잖아요. 유다로 돌아와가지고 이제 그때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스룹바벨 총독이 있었더니 스룹바벨 성전을 지어요. 근데 초라하죠. 옛날 거보다는. 그래도 너무 막 감격스러웠어요. 근데 스룹바벨 성전도 로마가 이스라엘을 점령할 적에 티토 장군이 와가지고 그 성전을 다 회파를 시켰어요. 회파. AD 70년에 회파를 시켜가지고 성전이 없어요, 지금.
성전이 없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전을 지으려고 그래요. 그 사람들 율법에 살기 때문에 아까 얘기했잖아요. 율법이란 말이죠. 이거 지금 우리 안에 오신 우리 안에 내 안에 오신 그리스도가 이 성전이란 말이죠. 내 안에 이 내 마음이 성전이 된 거예요. 지금은. 그러니까 우리는 내 마음이 성전이라고 믿어야 돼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을 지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거기 지금 뭐가 있냐면 회교사원이 있어요. 회교사원 오마르 사원이라고. 그래서 오마르 사원을 거기서 부수려고 그러는데 그걸 부수고 자기가 지으려고 그러는데 그걸 부수게 되면 3차 대전이라고 세계 큰 전쟁이 일어나니까 그걸 못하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걸 거기다 성전을 세워야 된다고 해가지고 다 자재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뭐야? 그 사람들은 율법 속에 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우리 성전을 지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를 지어야 돼요? 우리 성전이 지어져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가 돼야 돼요. 주님이 머리가 되고 내가 지체가 된 교회가 돼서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가르침에 따라서 주님과 함께 항상 사는 임마누엘 삶을 사는 이렇게 우리 모두가 돼야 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그것이 뭐냐? 흐름의 흐름, 성경의 흐름. 예? 이게 아닌 거는 아니에요. 그냥 뭐 우리가 뭐 사람들한테 친절하게 하고 봉사하고 여러 가지 있지만 그거는 지난번에 제가 이야기한 것처럼 넝쿨이에요. 넝쿨. 넝쿨. 우리는 뭐가 돼야 돼요? 우리가 거기서 이 호박이 되려고 그러면 열매가 되려고 그러면 우리는 내가 내 안에 성전이 지어져 가지고 내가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가르침에 따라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가르침에 따라서 항상 주님과 함께 가야 이게 우리가 성전이 된 거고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돼요? 뭐 세상에서는 막 놈들한테 잘하고 뭐하고 뭐 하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는 믿음으로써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믿음으로써 우리가 이 성전이 지어져 가지고 이제 주님하고 항상 임마누엘 삶을 살면 모든 것이 그 안에 있는 거예요. 지혜와 지식과 보화가 다 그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대충 이 말씀을 이렇게 드렸어요. 그래서 아까 좀 얘기하다 말았지만 지금은 성전이 훼파가 돼가지고 성전이 없어요. 하나님이 다 아시고 다 그 훼파를 시킨 거예요. 우리가 성전이니까 이제는 그건 구시대의 유물이죠. 이제 자, 우리가 여기 한번 여기 보십시다. 24장 1절에 보면 자, 24장 1절 같이 읽어봅니다. 오늘 드린 프린트 여기 제가 손 가르치죠. 여기 24장 1절에 보면 성전 훼파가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성전 없어요. 이제 우리가 성전이 된 거예요. 자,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 제자들이 성전 건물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성전에서 나와 보이려고 이르시되 너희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돌 하나도 터에 남지 않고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리다. 왜냐하면 그 속에 옛날 성전이 있을 때 그걸 완전히 하나님께서 부시기 위해서 뭐 이건 이제 뒤에서 나오는 그냥 성경에 있는 말씀은 아니지만 거기에 보물이 있다고 이스라엘들의 보물 성전에 감춰놨다고 해가지고 그 로마 병들들이 그걸 성전을 돌 하나도 그 돌 속에 드러나 하고 보물이 그래서 막 이게 하나 돌 하나도 이게 남지 않고서 막 이게 다 부서졌다는 거예요. 그게 다 하나님 뜻에 의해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성전을 지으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본대로. 보는 게 중요해요. 보는 게. 보는 거 이렇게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마음의 눈으로 말씀으로 보는 거예요. 말씀으로. 예? 말씀으로 마음의 눈으로 보려고 그러면 말씀이 내 속에서 살아서 움직여야 되니까 그렇게 되려고 그러면 말씀을 묵상할 정도가 돼가지고 내가 기도할 적에 말씀이 생각나야 돼요. 예? 그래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인도하셔가지고 보여줘요. 그거를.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십자가에 달린 주님을 볼 적에 그때 지난번에도 공부했죠. 스가랴서 12장 10절에서 통곡이 나와요. 통곡. 그러면 내 죄가 모두 씻겨나가고 생수가 터진다고 그랬잖아요. 13장에서. 그게 기본이에요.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그 생수가 터져 나오면 그 다음부터 주님과 함께 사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맛본 사람은 옛날로 돌아가질 않아요. 어디 뭐 세상에 막 쫓아다니면서 배우려고도 않고 하나님을 만나가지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한테 이 생수를 먹나 여기에만 모든 초점을 가지는 거예요. 그때는. 예? 그게 생수를 마셔야 돼요. 그럼 그거보다 기쁨이 없어요. 이거는 맛을 봐야 맛을 알지. 우리가 이 맛을 봐야 돼요. 예? 수박 겉만 핥아도 시원하죠. 여름에. 그 속에 있는 그걸 맛을 봐야 돼요. 겉만 봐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여기서 이렇게 말씀 들어서는 안 되고 이 다음부터 모든 것을 뭐예요? 내가 해야 돼. 내가. 여기서 목사는 이제 이 길만 가르쳐 드리는 거고 우리가 이사야 29장에 나오잖아요. 사람한테 배워서는 우리가 하나님 속으로 들어가지만 하나님과 사귐을 갖지 못해 하나님 사랑으로 들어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모든 사람들이 사랑이 없고 지식으로는 알고 해도 안 되는 게, 예? 지식으로는 알지만 왜? 사람한테 배워서, 어? 목사님한테 배워서 그거 가지고 안 된다 이거예요. 아무리 여기서 은혜가 돼도 안 된다 이거예요. 내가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내 속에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거는 우리가 시킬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여기서 목사가 아무리 해도 그건 안 되는 거. 목사도 잘 안 되지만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누가 각자 해야 돼요. 각자. 그래서 제가 기도를 하라고 우리 금요일 날 저 보면은 기도도 하고 해서 거기로 들어가서 내가 이렇게 주님을 보는 방법을 자꾸 연습을 해야 돼요. 훈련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주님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도 이제 이런 것도 보이고 또 말씀 속에서 이 말씀들이 살아서 이제 내 속에서 역사를 해요. 그러면 내가 말씀을 지키게 돼요. 지키게. 예? 지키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지킬 수가 없어요. 근데 그렇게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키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구약에서 하나님이 성전을 지을 때 하나님이 보여주신 본을 따라 지었습니다. 하나님이 거기서 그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보여준 것을 누가 브살렐과 오홀리바라고 있어요. 그 사람들이 그 모든 성전을 만들었는데 그 사람들한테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들 보여준 거예요. 그게 그대로 지으니까 나중에 본대로 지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게 성령에 따라서 지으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이걸 뭘로 대해봐야 돼요? 우리가 지금 성전이잖아요. 성전이 우리가 지어져야 하잖아요. 성령님이 우리한테 오신다고 하더라도 성전이 지어져서 우리가 서로 연합이 되고 우리가 그리스도를 머리로 두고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 성전만 지어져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라 성전이 자꾸 지어져서 우리가 어떻게 돼요? 거기서 연합해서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고 살아가야 되는 거죠. 이제 이게 처음 들으면 영적인 거고 재미도 없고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자꾸 이게 제일 중요하니까 성경에서 제일 중요한 골자예요. 이게. 이거 모르면 다 소용없어요. 예? 내가 그냥 내 복음이에요. 내가 그냥 내 마음대로 성경 읽고 막 내가 해석해가지고 하는 건 다 누구 복음이에요? 내 복음이에요. 내 복음. 이거는 하나님 복음하고 관계없어요. 하나님 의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잘 여기서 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25장 8절에 보면 자 같이 읽습니다. 내가 그들 중에 같이 읽으셔요. 여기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무릇 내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그래서 장막은 뭐예요? 옛날에 성막이 있었죠. 성막. 아까 얘기했죠. 성막이 있다가니 성전으로 건물로 변해서 천막이 있다가니 이 건물로 변해서 그게 성전이고 이제 그 다음에는 뭐 지금 우리 안에 계신 거예요. 예수를 믿는 자, 복음을 믿는 자 안에 지금 성전이 여기 내 안에가 성전이에요. 자, 출애굽기 26장 30절 그 밑에 읽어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하죠. 너는 보인 양식대로 성막을 세울지니라.
너는 산에서 보인 양식대로 성막을 세울지니라.
성막 그 어떤 대로 세워요? 성막을 보인 대로.
보인 대로.
보인 대로. 그러니까 우리가 봐야 돼요. 성전을. 이거 하나님의 그걸 봐야 돼요. 자, 이제 우리 신약에서는 사도행전 7장 44절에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사 그가 본 그 양식대로 만들게 하신 것이라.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명하사 그가 본 그 양식대로 만들게 하신 것이라.
그가 본 양식대로. 그가 본 양식대로 만드는 거예요. 예, 본대로. 예? 본대로. 자, 히브리서 8장 5절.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받았느니라. 지시하심을 하심을 얻은 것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산에서 보이던 본을 따라. 그렇죠? 다 그 보이는 대로예요. 성경 말씀이. 자, 그리고 이제 그 밑에는 아까 말씀한 것처럼 성전 회파돼 가지고 성전이 지금은 우리한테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성전은 본대로. 자, 저 따라서 하세요. 본대로.
본대로, 본대로, 본대로
본대로. 본대로 지어진다. 본대로 지어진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 성전을 지으려고 그러면, 제대로 지어가려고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이걸 우리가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봐야 돼요. 예? 하나님의 사랑을 봐야 돼요. 하나님의 사랑을 봐야 하나님의 사랑이 내한테 흘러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을 가질 수 있어요. 예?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어요. 자, 이제 신약에서 아까 우리가 신약에서는 우리가 성전이라고 그랬죠? 그게 어디 있나? 우리가 이게 말씀으로 모든 것이 말씀으로 다 이게 증거가 돼야 되죠. 말씀, 이게 말씀을 이걸 가지고 자꾸 내가 이제 어떻게 되새김을 해가지고 이 말씀이 살아서 아 그렇구나, 하나님 말씀은 성전을 지어야 되는구나, 이게 확실하게 내가 깨달아져야 돼요. 그러려고 그러면 말씀을 되새김, 자꾸 되새김을 해야 이게 아 그렇구나, 하나님 성전을 참 이게 봐야 되는구나. 그래서 내가 기도하면서 이제 그때 이제 우리가 이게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제 이 말씀이 내 속에서 살아 움직이면 성전이 보이는 거예요. 성전이 내가 성전 어떻게 지어야 되나 보여지고 이제 성령이 나를 인도해 가셔요. 하나님 때에 따라서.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를 안 하면 안 돼요. 어쨌든 간에 성경이란 이거 자꾸 이걸 막 되새김해 가지고 그냥 암송할 수 있을 정도로. 그래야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은 젊었을 적에는 두세 번 읽으면은 그게 그냥 생각이 나요. 근데 몰라, 저도 생각이 안 나요. 이게 암송을 안 하면 생각이 안 나. 암송해도 자꾸 잊어버려요. 그렇죠? 하루만 가면 잊어버려요. 이렇게 계속 해야 돼요. 이렇게 우리는 은혜 속에서 살아야 되고 은혜가 우리한테 임하기가 쉬워요. 나이 먹은 사람들한테는. 왜? 그거 안 오면 안 되니까 자꾸 그렇게 하다 보면 은혜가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이게 우리한테 큰 은혜예요. 그것도 잊어버리는 것도 은혜예요. 예? 그냥 바로 기억나면은 그냥 흘러가 버려요. 그게. 근데 안 되니까 또 오고 또 오고 자꾸 되새김 할 적에 할 때마다 자꾸 틀려요. 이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예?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나이 먹었다고 해서 아, 나는 나이 먹어서 안 돼. 그게 아니에요. 나이 먹을수록 어떻게 해요? 더 열심히 해야 돼. 우리는 왜 이걸 지어져 가야죠. 제대로 지어져 가야 주님의 자녀가 되고 주님의 제자가 되는 거죠. 예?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는 너 모른다.
너는 네 멋대로 예배 생활하고 네 멋대로 교회 생활하고 네 멋대로 모든 것을 판단했지 않냐. 나는 너를 모른다. 주님께서 그렇게 하신단 말이죠. 우리가 마태복음 7장 23절에서부터 나오잖아요. 26절까지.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계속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또 신약 읽어봐요. 이게 소리내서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우리는 암송하는 방법을 지난번에도 제가 얘기하였지만 옛날처럼 젊을 때처럼 기억으로는 암송이 안 돼요. 입으로 돼야 돼. 입으로. 입으로 계속 하면 뭐예요? 입으로 되잖아요, 이게. 입으로 하면서 이제 그거를 씹어서 먹는 거예요. 입으로 하면서 하나, 한 절, 한 절을 입으로 하면서 아, 이게 이 뜻이구나, 이 뜻이구나. 이렇게 해서 더 은혜를 받는 거예요. 이게 진짜예요. 그래야 누구 이걸 내가 다른 사람, 친구한테 뭐 누구한테 전할 수가 있어요. 입으로 내가 했으니까 나도 입으로 할 수가 있잖아요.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그렇게 옛날 젊을 때는 뭐 그냥 몇 번만 하면 이게 생각이 다 나고 하죠. 그러니까 우리는 은혜 가운데 살아야 되고 은혜 가운데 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여기 또 봅니다. 신약에서는 우리 안에 성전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성령으로 봄으로써 지어져 갑니다. 자, 고린도서 3장 10절 크게 읽으셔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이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성전이라고 말씀하시죠? 예, 그리고 에베소 2장 21절 거기 지어져 가는 걸 보셔요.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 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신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자, 근데 우리가 이제 여기 그 밑에 성전을 지으시는 목적이 나와요. 성전을 지으시는 목적. 성전을 지으시는 목적은 뭐예요? 옛날 성전을 지으신 목적도 언약궤를 지성소 안에 언약궤가 있죠. 거기에 뭐 쌍난 지팡이다, 뭐 아론의 지팡이가 있고 또 하늘에서 내려온 그게 있었지만 그런 거 다 없어지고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말씀이 있었죠. 말씀. 예? 거기 지성소에 말씀이 있었어요. 말씀이 있었는데 여기서 우리가 뭐 지금 보면은 예수 이름, 여호와의 이름, 언약궤 이름 이런 거 잘 구분을 못 하거든요. 그래서 말씀으로 이거를 이제 증거해 주시는 거, 드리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야 이 말씀으로 증거가 돼야 아, 언약궤 이름이 예수, 여호와 이름이고 여호와 이름이 예수 이름이라 똑같은 거구나. 여호와나 예수 이름이나 예수나 똑같은 거구나. 그냥 우리가 그냥 이야기하니까 아, 그 하나님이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또 뭐 여호와고 여호와가 또 다 성령님이고 다 같은 거예요. 이렇게 하면 뭐냐, 내 속에서 확실히 믿어지지가 않아요. 그것이. 예? 내 속에서. 예? 그러니까 우리는 뭐예요? 말씀으로 이걸 확실히 믿어야 돼요. 말씀으로. 자, 그러니까 자 보셔요. 하나님께서